여러분 반갑습니다. 내성적인 양카 오너 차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볼 차량은 현대의 역작 아반떼 에이디입니다.
위대해지지 말 것, 소수의 전유물이 되지 말 것, 최선을 다해 보통이 되길. 놀라운 것을 누구나 누릴 수 있도록. 슈퍼노멀 아반떼.
오늘 리뷰할 차량은 unlucky 아우디, 훼사원의 애마라고 불리는 아반떼, 그 중에서도 전기형 에이디입니다. 역대 아반떼 중 가장 대중적이고 또 개성적이었던 아반떼 AD, 구매부터 전손까지 함께한 차주와 알아보시죠. 영상의 구성은 다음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본 영상을 시청 중인 당신, 혹시 사회 초년생이십니까? 대중교통으로는 출퇴근이 어려우십니까? 가끔 기분 전환으로 친구 또는 연인과 함께 드라이브 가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아반떼를 사야 합니다. 아반떼는 아반떼라는 그 자체로 큰 메리트가 있는 차입니다. 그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봐 주세요. 꽤나 그럴듯 할 겁니다. 이제 막 학교를 나와서 일에 전념하는 당신, 사실 차가 있다는 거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성공적인 삶이겠지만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는 차를 고른 당신의 안목은 주변 사람으로 하여금 신뢰와 친밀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업무나 인간관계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내 뜻대로 움직여주고 가성비 좋게 유지가 가능한 붕붕이가 있다면 더 이상 폭식으로 체중이 늘어나거나 술로 지새운 나날 때문에 위에 빵꾸가 나는 일도 적어지겠죠. 아반떼 에이디는 정말 엠블럼을 빼고 보면 아우디와 굉장히 유사한 룩을 갖고 있습니다. 평범한 듯 개성있는 디자인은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당신의 친구가 되어줄 수 있죠. 핸섬한 외관과 과하지 않은 내부의 조화는 과하게 격식을 차리지도 가볍게 보이지도 않아 당신에게 좋은 선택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보통 연비 좋은 탈 것을 두고 기름 냄새만 맡고도 운전할 수 있다고 표현하는데 아반떼의 경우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주유소를 세 번 갈 때 한 번만 갈 수 있는 개쩌는 연비의 차량입니다. 리터당 고속에서는 십오에서 십팔, 시내 복합은 십을 오가는 마법 같은 차죠. 전기차는 시기상조라고 생각한다면 아반떼는 최선의 선택이겠죠. 아반떼 에이디는 속된 말로 개백수도 유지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험료 낮고 연비 좋고 심지어 고장도 잘 나지 않으며 사고 시에는 빠른 부품 수급으로 금방 출고받을 수 있죠. 전액 할부를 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월 삼십에서 사십만 원이면 출퇴근과 주말 드라이빙은 가볍게 다녀올 수 있을 정도입니다. 아반떼는 신차를 사도 중고차를 사도 가격 방어가 미쳤습니다. 제가 차를 샀을 때 천사백만 원을 조금 더 주고 샀는데 사 년이 지난 지금 동일 키로수 동일 연식의 차량이 감가가 고작 사백만 원이 채 안 됐습니다. 일 년에 백만 원이 떨어질까 말까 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사고 유무와 키로수에 따라 가격은 더 떨어질 수도 덜 떨어질 수도 있으니 참고사항으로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점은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천오백만 원으로 아반떼를 산다. 하지만 너무나 잘 되는 가격 방어 탓에 오히려 선택지 비교군이 넓어졌습니다. 아반떼 가격으로 소나타나 그랜저를 넘어 비엠더블유, 벤츠를 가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연식이 꽤 진한 외제 차량의 경우 아반떼 중고차와 가격이 비슷한 경우가 있지만 아반떼 가격에 수입차를 샀다고 해서 수리비도 아반떼만큼 나올 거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차주 입장에서의 아반떼란 가장 대중적인 차이자 가장 개성적인 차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으로 치면 끼 많고 진지한 친구로 비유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제 전손난 아반떼의 근황은 엔카에서 단순 교환 무사고로 부활해 판매 중이더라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현 시점에서는 엔카에서는 매물이 내려가 사설 중고차 사이트에서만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늘 그렇듯 세상에는 믿을 놈이 없는 것 같네요. 이번 아반떼 소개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한 줄, 앞으로가 기대되거나 궁금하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